안녕하세요. 우리들의 힐링 시간 다육이 시간입니다. 저희 동네에 있는 다육이 매장에 왔습니다. 여기서 예쁜 아가 품어가려고 하는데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담아 볼게요. 아가들이 너무너무 이쁜 아가들이 많이 있습니다. 차알스톤인데요. 금액은 8,000원입니다. 러우금인데요. 러우금은 10,000원이네요. 제가 지난번에 여기서 사갔는데 명찰을 못 받아갔어요. 오늘 이것 때문에 방문했는데요. 브레이브 러너라고 하네요. 브레이브 러너. 요거는 꽃대인지 자구인지 아직 모르겠고요. 상황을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엘크혼철화입니다. 바닐라비스가 아주 이쁜데요. 20,000원이네요. 귀여운 베이비핑거는 가격이 4,000원입니다. 창 종류도 많이 있고 까망이도 많이 있어요. 블루드래곤은 10,000원입니다. 로라입니다. 로라. 와, 로라 색깔 올라온 거 보이시나요? 와, 환상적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가자, 로라야. 우리 집으로 가자. 매장이 넓고 쇼핑할 게 많은 것 같아요.
멋있는 제이드 스타가 10,000원입니다. 아, 제이드 스타 멋있습니다. 와, 여름 끝자락에 색깔 보이십니까? 너무 이쁩니다. 애기 이름이 데비금 무지고요. 가격은 11,000원이네요. 보라보라한 게 색깔이 너무 이쁩니다. 데비금 무지입니다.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요. 제가 구매한 거는 언박싱에서 보여드릴게요. 오늘 비 오는 날 차분하고 조용한 하루 보내고 계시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